미쭈리의 천개 요리 레시피, 오늘은 매콤한 양념의 무뼈 닭발 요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먼저 사과와 배를 잘 갈아서 두 큰술씩 넣어 주었습니다. 고춧가루 세 큰술, 청양고춧가루 한 큰술 넣어 줄게요. 갈은 마늘 한 큰술 넣습니다. 생강가루 반 티스푼 넣습니다. 후춧가루 반 큰술 넣습니다. 진간장 한 큰술 넣습니다. 올리고당은 세 큰술 넣어줄게요. 고추장 한 큰술 넣습니다. 양념들을 고루고루 잘 섞어주세요. 양념장에 해동된 무뼈 닭발을 넣고 잘 버무려 주세요. 뚜껑을 덮고 상온에서 한 시간 숙성시켜 줄게요. 무쇠팬에 올리브 오일을 뿌려줍니다. 잘게 썰은 양파를 넣고 타지 않게 잘 볶아줄게요. 양념이 된 무뼈 닭발을 넣고 함께 볶아주어요. 이때 물 오십 밀리리터를 넣고 함께 볶아주면 타지 않게 맛있게 잘 볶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색감을 더해줄 마늘종을 넣고 함께 볶아주세요. 뚜껑을 닫고 은근한 불에서 무뼈 닭발을 쫄깃하게 익혀줄게요. 천연 양념으로 만들어본 매콤 무뼈 닭발이었습니다. 다음에도 더 맛있는 요리로 찾아뵐게요. 안녕.